다음은 한국정신장애인자립생활센터 정현석 활동가의 발표가 내 안에 함께하는 휴화산과 활화산의 친구들의 연구를 들어보겠습니다. 제목만 들어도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됐나요? 들리, 들리나요, 마이크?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소개받은 한국정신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당사연구팀에서 오늘 같이 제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어, 좀 여기 선보이고 싶어서 몇 번 못 모였는데 만들어 봤고요. 나눠진 자료집에는 한 페이지, 두 페이지밖에 안 나왔지만 피피티는 여기 같이 보조로 같이 진행해 주시는 가톨릭대학교 사회복지과 학생이신 홍승현 선생님께서 피피티를 아주 잘 만들어 주셔, 주셔가지고요. 여기 피피티까지 갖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음, 아, 선배 경험자 연구자분보다는 많이 못하지만 저는 이제 초심자 입장이기 때문에 많이 배우고자 나왔습니다. 네, 이 점 감안하고 <laughs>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목은 내 안에 함께하는 활화산과 휴화산 친구들인데요. 어떻게 제 활화산과 휴화산 친구들이라고 이름을 붙였는지 제 이야기 안으로 같이 들어가 볼게, 보겠습니다. 그 일단 목차가요. 독특한 나의 고생을 소개하고 고생하고 있지만 좋았던 점, 고생하면서 힘들었던 점, 그리고 고생과 어떻게 지내고 있나, 그리고 나와 같이 힘든 동료들에게 한마디 전하는 것까지 해서 쭉 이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건 제가 그린 그림인데요. 뭐, 이건 휴화산이고 활화산이고요. 활화산 안에 살고 있는 그 롤러코스터예요. 그러니까 기분, 저희가 기분이 변하는 걸 롤러코스터로 표현을 했거든요. 그 가운데 있는 친구는 휴화산 안에 살고 있는 모습인데 그 이야기도 이제 곧 나올 겁니다. 나의 독특한 고생 속의 휴화산인데요. 전 일단은 휴화산의 증상은 조현병으로 진단을 받았어요. 조현병이고 군입대 전에 시작됐고 군대 가기 싫었나 봐요. 그래서 외계인 전사가, 내가 외계인 전사인 줄 알았고요. 그 환청으로 너는 우리 별에서 가장 어리고 강력한 전사이니까 우리 별로 가서 싸우자, 이런 내용이 들렸어요. 물론 군입대 전에는 저는 중학교 때 학교 폭력을 겪, 겪었던 기억도 있었기 때문에 더 군대 가는 게 좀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그렇죠. 그때는 그런 강력한 전사라고 생각했던 마음이 깊었는데 지금은 좀 휴, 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휴화산 그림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이제 활화산이 뭐냐면 육 년 전부터 저에게 찾아온 증상인데요. 조울증이라고 이제 진단되어졌고요. 어, 예, 아직도 저는 두 그 활화산, 조울증, 활화산 친구랑 알아가는 중, 썸 타는 중이라고 표현해봤습니다. 두 얼굴에 헐크 같은 느낌도 있고요. 그, 그리고 활화산 같은 친구입니다. 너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어가지고요. 예, 휴화산, 활화산, 그리고 예, 강력한 초전사 드래곤볼의 슈퍼사이언 모습을 표현해봤습니다. <laughs> 아직은 쉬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그린 그림인데요. 지금 내, 이거 제가 보고 그린 거예요. <laughs> 이렇게 이게 뭐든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증상이 올라오는 증, 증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던 이유도 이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손오공이 조금 나오기 시작했어요. 고생으로 인해 좋았던 점이 있어요. 이건 조, 조울증 증상 때문에 좋았던, 활화산 때 좋았던 점인데요. 시동이 걸린 시점, 막 이제 기분이 올라가는 시점이죠. 이렇게 어, 오랜 시간 너무 오랫동안 쉬고 있었다고 생각이 들 때, 그 무언가 비싼 물건을 사고 싶을 때, 이거 이 물건을 오늘 처음 만나는데 갖고 싶어져서 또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뭔가 전자제품에 대한 욕구가 많거든요. 저희 집에 플레이스테이션도 있고, 뭐 동전 오락기도 하나 제가 집에 샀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가 <laughs> 있어요. 태블릿 피씨도 있고. 아무튼 그때 막 올라갈 때 막 사는 거예요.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은 생각이 들 때 이렇게 나옵니다. 밖으로 이렇게 지금 나왔죠. 이렇게 올라온 상태는 지금 지금이에요. 그러니까 재밌는 그림을 골랐는데 감정이 막 벅차오르고 힘이 막 솟아오릅니다. 막 슈퍼사이언 손오공처럼요. 근자감이 생겨. 친구들은 제 저 또 자뻑 올라왔다고 그러고 친구들은 막 단톡에 난리 나, 나고 그러, 그렇기도 하거든요. 요즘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도 혼자 웃어가지고 <laughs> 같이 웃을 줄 알았는데. <laughs> 올라간 후의 상태에 넘치는 생동감이죠. 긍정의 에너지로 많은 사람과 소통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막 이제 막 저 이제 시작하는 활동가 활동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싸이 콘서트 장면이 뭐 줄에 올라가 이제 사람들 주목받고, 제 피피티가 상당히 많은 줄 아는 내용도 짧고 그래서 <clears throat> 어제 저녁에 급하게 <clears throat> 노래 두 소절을 좀 준비했거든요. 짧게 짧게 부를게요. 노래 부를 때는 제가 약간 이렇게 새끼를 잠깐 들어요. 이렇게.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걸어갑시다. 아, 가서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네, 여기까지 외웠고요. 아. <laughs> 제가 가무를 좋아하기 때문에 서울에 오시면 연락 주시면 가무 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연락 주세요. 다시 바르게 하겠습니다. 노래할 때 이제 이렇게 예, 요즘에 근데 이렇게 기분 오르다가도 갑자기 세상에 혼자다는 느낌이 들 때는 이제 동굴 속으로 들어가서 뭐 이불 뒤집어 쓰는 박쥐처럼 지내는 시간이 꽤 오래 있을 수도 있어, 있었고 있어 왔고요. 반복되어 왔고요. 네. 고생으로 힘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내려간 후의 상태죠. 동전의 이면처럼 우울함을 동반하고 너무나 불쑥 시작되고 끝나지 같지 않을 끝나지 같지 않은 우울감, 동굴로 들어가고 싶은 심정. 이게 그 오페라 유령 이렇게 반쪽 가리고 얼굴이잖아요. 그 느낌일 수도 있다고 표현해봤어요. 그 오페라 내용은 제가 보진 않아가지고 모릅니다만 그 내용 가면만 생각한 거거든요. 그 내려볼 때는 이제 사람들하고 피하려고 핸드폰 번호를 막 바꾸는 때가 있어요. 내 번호가 바뀌는 걸 느꼈던 사람이 꽤 있을지도 있어요. 이 중에서는 지금도 곧 바뀔지도 모르겠는데, 예, 뭐 바뀌어 가고 있어요. 한 열 번도 바뀌었는데 좀 아, 여러분들은 번호 자주 바꾸나요? 네, 그러지 않죠. <laughs> 저는 그랬던 적이 많습니다. 내려오는 상태가 되면 또 이불 안에서 드라마, 영화를 막 봅니다. 이렇게 막 괜히 막 혼자 막 슬프고 막, 막 우울한 영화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저 사진은 다르죠. 저는 잘생긴 저 사진 저, 저 제 사진으로 하려다가 뭐 좀 못생긴 걸로 했어요. <laughs> 내려가는 상태가 또, 또 조심할 게 뭐냐면 상대방의 마음이나 표정을 오해해서 저 혼자 또 이렇게 오해해서 숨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 아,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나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숨어들어가고 또 말싸움을 이렇게 하기도 하는 표현을 이미지를 한번 골라봤어요. 결국은 저는 제가 꿈꾸는 모습은 기분이 올라오는 초전사 느낌의 그래도 해도 숨지 않고 이게, 이게 다 이게 초원에 그 잔디밭에 누워있는 느낌으로 지내고 싶다고 이런 이런 바람으로 표현한 그림이에요. 제가 그린 거예요. 물론 보고 그랬지만요. 지금은 고생과 어떻게 지내고 있나? 지금 상태요. 육 년째 저는 이 조울증 그리고 활활한 친구랑 알아가고 있고 육 년째 서로 적응하고 있고 아직도 썸을 타고 있죠. 결국엔 이 썸의 끝에는 이 친구랑 친해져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때로는 기운나는 친구이고 때로는 나무 그늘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기운이 나는 친구, 이렇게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싶다는 표현을 이렇게 두 글자로 밑에 두 줄로 두 줄로 적어봤습니다. 이렇게 친구로 지내고 싶다. 어깨동무도 하고 위로해주고 증상이 나의 증상들이지만 친구들처럼 나 비슷한 고생을 하고 있는 동료들에게는 아마 비슷한 동, 경험을 하는 동료분들은 조울증 내지는 조현정동장애분들이 저랑 비슷한 그런 경험을 하실 것 같아요. 진단명으로 봤을 때는요. 불청객이라 생각하기보다는 내 안에 늘 함께하는 친구이고 서로가 알아가는 친구이고 제 친구와 여러분의 친구도 함께 만나는 시간이 오늘 이렇게 있었, 있게 됐잖아요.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순간 편견차별 대환영대회처럼 네, 이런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 썸 타는 그 정, 거기에서 썸 노래를 증상 아닌 증상 같은 증상 같은 너 이거 부르려고 했는데 그 맵시피트가 좀 빠진 것 같아요. 예, 이거 마치겠습니다.
네, 정현석 선생님의 이야기 중에서 롤러코스터를 타는 친구와 잘 어울리고 그것이 힘이 된다고 하셨는데 저도 롤러코스터를 타는 친구와, 친구를 만나가지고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네요. 어떤 친구인지 몰라도 기다릴게요. 우리가 갖고 있는 고생을 처음 만날 때는 많이 고통스럽기도 하지만 이야기해 주셨듯이 친구처럼 공생을 하게 되면 고생의 이면에 담겨있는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박사일 선생님도 당사 연구도 하고 계시죠? 자기 병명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관계가입병이라고 자기 변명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관계에 대해 연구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센터에서 출간된 당사자 연구 책에도 당사자 사, 당사자 연구 사례로 참여하였습니다. 내년 일월경 출간될 예정이라고 하니 많이 사서 봐주세요.
예, 언제 기회가 되면 박사일 선생님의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